파리의 아침, 밤? 아직 어두워요. 7시 반인데. Day 2.
Day 2.
아직 캐리어는 오지 않았고요. 은서가 치마를 빌려줘서 치마를 껴입고 어쩔 수 없이 같은 코트와 같은 가방을 들었어요.
제가 가방을 하나밖에 안 들고 왔거든요.
<laughs> 꽃 사러 갑니다.
꽃 사러 갑니다. 꽃 사러 가요.
꽃 사러 가. 꽃 냄새나.
꽃 냄새나.
오, 튤립 좋아. 망고 튤립을 샀어요.
근데 제가 for me 했거든요.
근데
For me?
했더니 그냥
집에서 키우는 꽃이 돼버렸어요.
비닐로 그냥 감싸주심. 그치만 잘 어울려요.
근데 밑에서 물 떨어지는데요.
<laughs> 빵 샀어요.
저희 빵 샀어요.
여기 직원분들 다 222.
생어 쇼콜라.
뭔진 모르지만 예쁘게 생긴 빵이 맨 앞에 있어서 샀는데 4유로짜리 먹는다고 은서가 뭐라 했어요. 맛있어? <laughs> 평화롭다. 날씨도 너무 좋다. 한국인도 있어요. <laughs>
인사도 있어요.
꽃 샀어. 꽃 샀지롱. 근데 하나도 안 폈지롱.
꽃 사서 왔어요.
이상한 것을 잘하시는 편. 여긴 어디라고요?
여기는 비르하켐 다리입니다.
<laughs> 저렇게 있고 웨딩 촬영도 하시고 이렇게 있답니다. 왜 저러는 거야?
날씨가 완전 좋아요.
귀여워. 귀여워! 아, 예뻐! 방금 다시 봐봐, 그렇게. 아니. 나 봐봐. 어, 예뻐.
여기가 핫초코 맛집 1등이라 그러는데 waiting 중이에요. 유럽 와서 waiting.
You know, like the steak with like the green sauce and like. Oh my god, it was so good. It was amazing.
그 썩소 뭐예요?
Oh my gosh, I wanted to get.
난 그래도 아, 다리 아파.
까르떼 안자리로 들어왔는데 빵이 미쳤어요.
미친 건가?
아메리카노 두 잔 나왔어요.
역시 인생은 아지요.
인생은 아야.
일로 와봐. 더 가까이 와주세요. 살 것 같다.
뇌까지 차가워지는 느낌이야.
살 것 같고요.
완전 짱 예쁜 향수를 발견했어요. 레드힐. 오!
아, 여기를 누르는 거였어.
크게 이런 거 외국 언니들이 있을 것 같은 것 같아.
하이라이터였어.
아, 컬러감이 엄청 요래요. 저희 완전 에펠뷰 자리에 앉았어요. Divino. 트러플 세트로 모셔보겠습니다.
아, 저희 완전 트러플 세트예요. 트러플 파스타랑 트러플 피자랑 식전빵까지.
밥을 먹어봅시다.
에펠 뷰.
피자 옮긴다.
냉.
먹어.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우리 사진 찍느라 한 10분 놔두고 먹었는데도 너무 맛있어.
응. 진짜 so delicious다.
완전 맛있어. 누가 여기 맛없대? 여기 평 안 좋았는데? 누가 3점 줬어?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음식도 맛있고 지나가던 애기도 귀여워요.
응. 근데
맛있?
맛있어?
응.
피자. 맛있어? 먹어.
난 얘가 최고인데?
음. 응? 오, 진짜 맛있는데?
완전 맛있지? <laughs> 누가 맛없대? 누가 식전빵 맛없다 그랬어? 완전 맛있어요.
아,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퍽퍽한 빵을 좋아합니다.
아, 물론 나.
응. 진짜 맛있는데, 나 진짜 타바스코 필요한데? 약간 말한다는 거야.
여쭤보고 올까?
할 수 있어? 그래? 그럼 나 하고 있을게. 저 혼자 온 파리가 됐어요. 근데 이거 파스타 랍스타랑 같이 먹어야 진짜 맛있어요. 더워. <laughs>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고. 저 피자 못 먹는데 되게 맛있어요. 아! <laughs>
Spicy oil.
아!
It's okay?
Yes. Thank you. Merci. 타바스코 갖고 오라 이거.
이거 주셨어. 이게 있대. Spicy oil.
뿌려볼게요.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인류박물관에 추워서 들어왔어요. 1인당 9유로로?
있잖아.
치고 있는 것도 사람이야.
그렇네. 뮤지엄 괜찮으셨나요? 트로카데로 광장에서 정실 화이트 애플 보러 왔어요.
World must come together as one. There are people dying. Oh, it's time to lend a hand to life, the great gift of all. We can go on.
저희
뭐 탔어요?
세느강 관광 크루즈
아무튼 탔어요.
탔어요. 우와, 너무 예뻐요. 이게 그 눈으로 담기는 것만큼 영상이 안 담기네.
이거
계속 루브르래요.
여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고기 오렌지가 이렇게 갈려서 이렇게 나와요. 대박.
우와.
우와. 그래서 저울 올리고 이거 누르면 여기서 이렇게 바코드가 나와요. 저희는 이거 두 개를 저희가 찍어야 돼요.
그리고
밖에다 바코드 붙이고.
영수증 챙기고. 어렵네요. 끝.
아, 내 캐리어 왔어요.
들어와 일단. 네, 저희가 수건을 놔둬 뭐 청소 막 그런 거 안 해달라고. 네, 캐리어가 여기 안에 있어요. 우리 언니 드디어 캐리어 받았어요.
아, 내일 드디어 새 옷 입을 수 있다.
행복하게 축구를 보러 가게 됐습니다. 행복한 밤이 됐네요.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